하나님의 영 안에 거하는 자가 영이요 생명인 말씀을 우리 심중에 뿌리는 것과 같다라는 이 말인 것입니다. 다시 다른 말로 말하자면 우리의 혼이 하나님의 영 안에 거함으로써 영이요 생명이신 말씀이 양자 에너지장에 풀어지도록 한다라는 것과 똑같은 이야기입니다. 보이지 않는 세상에 풀어진다라는 것입니다. 그럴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? 보이지 않는 세상에 이 땅의 실체의 본질, 근원에 해당되는 실상이 만들어지는 거죠. 무엇이든지 기도한 것은 이미 얻은 줄로 믿으라. 그리하면 그대로 되니라. 이 뜻이 무엇입니까? 기도하고 구한 것은 어디에서 봐야 되는 것입니까? 이 땅에서 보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